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프로입니다. 안성시에는 여러 개발 이슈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최근 발표된 반도체 장비 특화 지역으로 선정된 동신국가산업단지, 제이경부고속도로 안성맞춤 아이씨 개통, 금광호수 수변관광지 개발, 이 세 가지의 개발 이슈의 공통분모 안에 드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안성의 종합운동장 주변 보개면 양복리라는 마을인데요. 보개면 양복리의 위치는 제이경부고속도로 안성맞춤 아이씨에서 빠져나와 금광호수 가는 길에 안성 종합운동장을 지나는 사 차선을 끼고 있는 마을입니다. 역사적으로 양복리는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안성시를 대표하는 관아의 건축물, 지금의 관공서 개념의 안성객사가 있던 곳인데요. 안성객사는 관이 주관하는 행사가 열리는 곳이었고, 중앙에서 내려오는 나라의 관리가 숙소로 묵던 곳입니다. 현재에도 안성시를 대표하는 시의 시설인 종합운동장과 제이경부고속도로 안성맞춤 아이씨의 진출입로, 십만 평 규모의 안성맞춤랜드가 가까이 있습니다. 전국의 어디를 가더라도 종합운동장 주변은 그 지역의 인문 지리적 역사와 광장으로서의 공간적 입지가 반영된 곳이 그곳에 운동장이 지어져 있습니다. 서울의 예를 들어 볼까요? 서울의 잠실운동장과 코엑스, 인근의 롯데월드, 상암월드컵 경기장의 디엠씨, 오래된 남산의 장충체육관과 명동, 목동운동장과 목동신시가지, 수원월드컵 경기장과 광교신도시, 대전월드컵 경기장과 유성 신도안 신도시, 중소도시인 경우만 봐도 천안종합운동장과 케이티엑스 천안아산역, 그 인근의 불당신도시, 교통과 문화와 사람이 모이는 도시의 광장, 즉 프라자 개념의 운동장, 그 주변의 인프라를 이용한 결국은 부동산 투자로 볼 때 가치로 노른자위 같은 그런 지역의 운동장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현상을 운동장 불패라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신양복리에 위치한 칠백 평 규모의 자연녹지로서 주변의 매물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단가의 매물입니다. 인근의 이 차선에 붙은 토지들은 평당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수준이고요. 참고로 본 매물의 도로 넓이는 지적도상으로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정도 나옵니다. 안성맞춤 아이씨에서 금강호수 가는 사 차선 도로에서 잘 보이는 위치이며 면적은 칠백칠십 평, 매매 금액은 십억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주변 마을 분위기에 맞춰 고급 전원주택 부지나 법인의 사옥 부지, 사무실, 근린생활시설, 가든, 투자용 부지로 적합해 보입니다. 안성맞춤 아이씨가 개통하면 서울 수도권과 안성의 접근성이 좋아지고 금강호수 개발이 진행되면서 많은 관광객이 지나갈 위치이며 지역입니다. 동신국가산업단지가 입주하게 되면 산업단지 주변의 고급 주택지 또는 근생부지는 지금보다 수요가 많아지고 가격은 더욱 오를 것입니다. 종합운동장의 반대쪽 고급 주택단지가 들어서 있는 내방리는 주택지의 하한선이 평당 백오십만 원입니다. 역사적으로 안성의 안과 밖을 잇는 주요 위치에 있고 향후 발전 가능성이 높은 신양복리의 자연녹지 추천드립니다.